이거 진짜 귀찮아. 내가 이건 인정이야. 방패 탓에 할 때로도 이거 귀찮거든요.
이거 재물도 좀 이렇게 <laughs> 잠깐만요. 아니야, 이거 은근히 이게 왜냐하면 원래 독립시행이잖아요. 근데 게임은요, 결국 전체 총량에서 일정 뭔지 아시겠죠? <laughs> 이쯤 되면 붙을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아, <laughs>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안 된다가 훨씬 많네 이제. 그러다가 되면 어떡하시려고? 되면 어떡하시려고? 되면 어떡하시려고?
여기 형제의 보관함 나와요. 그리고 맵 모드가 좁아서 돌기 편해요. 어!
아, 떴다. 떴지? 형제의 보관함! 내가 이래서.
Wow, I don't know what to make of that at all. But at least you got it cheap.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야! 야! 어? 어? 잠깐만! 뭐야?
어? 어? 어?
격분을 저는 지금 필요가 없어요. 격분 말고 제가 급한 거는 흡혈. 오! Divine 2개 복제해줬어. 키면 뭐 쉽게 맞출 수는 있죠. 어? 아! 아! 개멍청했다. 복사템은 저렇게 팔면 안 되는데.
아마 저거 매크로일 거예요. 그 live search 걸어놓고 하는 어?
보스킬 좋은 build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보스킬이 좋은... 잠깐만요. 자, 뭐가 나왔을까? 카루이소. 카루이소 나왔네. 강타를 안 돌아?
근데 여러분이 따라 꼭 90대만 한 번씩 죽더라. 하, 진짜 짜증난다. 불보를 하는데 결의를 써? 아니 이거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냐고. 왜 90만 되면은 이렇게 죽어야 되냐고.
어?
하나만 먹자. 하나만 먹으면 마음 진짜 편해질 텐데 근데. Nice! 자, last 두 번째. 큰 거 오냐?
어? 됐어. 이러면 나온 거야. 이러면 각성잼 나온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높은 확률로 나온 것이야. 둘, 셋! 나왔어, 나오기는.
양손무기 피해가. 아, 여기 괜찮은 거 있네.
It's your lucky day, Exile. Allow me to take my ruined hammer to this thing's tail end. Can't get the words right.
그냥 받아야겠는데?
To earnest use, I hope.
배 아프다고요? 여러분, 제가 소멸의 신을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딱 전멸 변금을 가고 냉피 딱 날리고 냉피 딱 날리고. 아!
아, 진짜 감칠맛 나네, 이거. 아, 속박이 사실 너무 감칠맛 나는데, 이거? 있을 것 같다. 어? 속박의 사실 뭐야? 어? 잠깐 한 장 남았는데? 아, 낚싯대 뭐야? 아씨. <laughs> 아, 뭡니까, 이거. 와, 낚싯대. 어?
야, 한 장이 여기서 나온다고?
자, 요거 아시죠? 이제 한 개를 넣고 돌리면 최대 두 개, 두 배까지 뜨고, 그 역배라는 게 왜 하시나? 역배분들 현명하십니다. 자, 폐줍사 엔딩으로 각연타 먹은 거 플러스 여기서 두 장 되는 거 깔끔하게 Let's go!